자, 안녕하세요. 네이버 유튜브 여러분. 자, 오늘은 어, 그 뭔가 어떤 게임에 그 저질 광고로 나오는 게임을 따로 게임으로 만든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물론 이제 그 광고에 나오는 게임은 그 게임에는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어, 딴 사람이 그걸 베껴서 만든 <laughs> 뭔가 게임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자, 아무튼 어떤, 어떤 게임인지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아, 뭔지는 이제 보시면 딱 아실 거예요. 보자마자 열받으실 거기 때문에. 자, 스타트. 오른쪽으로. 아, 음, 아, 성공. 성공. 오케이. You win. 다음. 아까 이게 뺄 수 있는 그 행동에 제약이 있나? 근데 이걸 빼고. 왜 안 빠져? 아, 이쪽으로 빼야지. 어, 정신 차려. 이렇게 빼고, 빼고. 어. 와, 방금 광고 같았어. 아, 아, 아니에요. 다음. 이건 그냥 올리고. 이게 하다 보면 뭐 어려워지나? 이게 언제 난이도가, 아, 이제 용암이 생기네? 음, 그냥 먼저 이걸 빼면 되지 않을까? 그래, 이러면 용암으로부터 안전하니까. 다음. 그녀를 구하세요. 일단 이걸 절대 빼면 안 되겠지. 일단 내가 내려가. 일단 초반엔 너무 쉬운데? 죽여보자고? 아! 자, 일단은 용암을 한쪽으로 빼내고, 이걸 빼고, 이걸 빼면, 음, 좋아. 용암과 물을 합치면 돌이 된다. 그럼 돌을 만들고 용암을 먹으면 되겠지? 그래, 금덩이 맞고는 안 죽네. 일단 용암을 한쪽으로 흘리고 이렇게 하면 You lose. 아, 용암이 타면 안 돼? 아, 그러면 일단 용암을 물로 만들고 이러면? 아, 그냥 태우지만 않으면 되네. 아, 손해보면 안 돼. 자, 이번엔 물을 흘리고 아, 이렇게 하면은 오케이. 그래, 금 다 먹어야 돼. 잠깐, 만약에 이제 이 공주가 용암을 맞게 되는 불상사가 일어난다면 어? 이렇게 이제 게임을 깨지 못하고, 음. 그리고 내가 여기로 안전하게 내려가려면 이것만 빼는 거지. 오케이. 안해. 어. 독가스. 아, 독가스. 음. 아, 이건 문제없어. 이 광고 스킵이 안 되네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일단 용암을 흘려보내고. 오케이. 몇 가지야 스킵되나요? 감사합니다. 아, 자, 자, 그 방제 좀 바꿀게요. 오케이. 일단은 용암을 물로 돌로 만들고. 사실 언제부터 어려워질진 잘 모르겠어. 어, 이게 언제부터 어려워질까? 일단 용암, 금, 돈. 아니, 언제부터 어려워져? 이거 설마 개날먹 그냥 이것도 낚시 게임인가? 자, 일단은 칼을 집어. 죽여. 오케이. 공주, 내가 왔소. 헤이! 자, 독가스는 내려보내면 안 돼. 그러면 일단 막고. 오케이. 진짜 똥개만해. 일단 용암을 녹이고.
그냥 내려보내면 되는 거 아니야? 오케이. 침팬지 지능 테스트 같음. 야 임마, 침팬지가 나보다 머리 좋아 임마. 일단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일단 칼만 먹고 죽어. 오케이. 와, 위에 아이큐가 뜨네. 아, 지금 팔십팔 점 일사야? 오케이. 아이큐 팔십팔 점 일사. 좋아. 어, 높은 데서 떨어져도 되네. 점점 올라간다, 아이큐 지금. 아이큐 올라간다. 일단 죽여. 녹여. 내려가. <laughs> 좋아, 팔십구. 점점 영악해지고 있어. 내려가. 하루 종일 똥만 보네? 언제는 안 그랬던 것처럼 지금. 흠. 아, 실수했다. 근데 이래도 죽나? 어, 죽긴 하네. 오케이. 구십! 제자리 가보자. 제자리 간다. 아, 광고 아니라고. <laughs> 광고 아니라고, 씨. 일단 떨고. 오케이. 구십 점 구팔. 상자로 떨궈서 죽일 수 있나? 오케이. 구십일. 광고도 아닌데 이런 걸 왜 함? 아, 그냥 하는 거지. 이유가 어딨어, 그냥. 자, 일단 돌. 오케이.
어, 이걸 옮기면 죽고, 다시 이렇게 해서 내리고. 오케이. 자, 일단 고블린을 죽여야 돼. 일단 죽여. Good. 똥겜도 아니고 똥 퍼먹고 있는 거냐? 아, 근데 의외로 게임인데? 내 능지 수준에 딱 걸맞는 게임인걸? 이건 뭐야? 아, 줄을 끊는 거야? 아, 오케이. 아, 내 지능에 딱 맞는 게임이야. 드디어 내 지능에 맞는 게임을 찾았어. 이건 이걸 먼저 끊어야지 이렇게 되겠지? 자존감 <laughs> 채우는 중입니다. 일단 얘를 떨고. 이건 아닌 것 같은데? You lose. 자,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 이제는 머리를 써야 될 시간이 온 것 같아. 바로. 아, 잠깐 생각해. 생각을 해보자. 아, 너무 성급했어요. 어, 너무 성급했어. 큰일 났다? 아니, 아니, 아니. 짠! 오케이. 구십삼. 일단 죽여. 형, 우측에 Unlimited Edition을 사야겠어요. 조용히 하세요. 아, 잠깐만. 나 티티에스 왜 껐지? 아, 그냥 켜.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물을 내려. 물을 내리고. 사백오십 개가 있다고요? What the... 에?
오케이. 근데 뭐 어려워지긴 하나? 아, 갑자기 난 그게 제일 의문인데? 아, 이게 어려워지기는 하는 건가? 이런 식으로 사백오십 스테이지면 좀 문제가 있는데? 그래, 어려워져야지. 음. 자, 가스는 위로 올라간다. 아닌데? 아래로도 간대? 원리가 뭐지? 압력이야? 칼을 먹고 죽여. 아, 그래도 아이큐 백은 찍어봐야지. 지금 몇이지? 아이큐? 아, 네, 치킨을 들어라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이큐 세 자리면 이런 발상 못함? 구십칠 점 오. 구십칠 점 오. 컷! 뭐지? 이건 어떻게 하는 걸까? 이제 뭔가 생각이라는 걸 해봐야 할 것만 같은데? 아, 떨어지는 칼에 죽었어? 그럼 그 다음은? 어, 됐다. 싫어요. 어, 뭐야. 아, 아, 그래, 그래. 어, 특기야, 정신 차려. 그래도 아이큐 백은 찍어야지. 그래도 아이큐 백은 찍어야지. 아, 크리스피 베-, 베이컨님 구독 감사합니다. 구십팔 점 육. 이건 뭐야?
지금 광고 찍는 건가요? 이거 어떻게 푸는 거지? 일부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아무리 그래도. 구십구 점 팔. 구십구 점 팔. 그렇지. 드디어 아이큐 백. 아, 이제 백. 드디어 백. 아, 씨발. 게임 개 씹노잼이네, 진짜. 일단 해, 일단 해. 그래도 해. 그래도 시작한 건 해, 그래도 일단. 일단 해, 새끼야.
정말 어려워
이거 하느니 테르미널 듯. 아, 근데 존노잼이야, 진짜. 아, 씨발, 나 광고 제거 이거 왜 샀지? 아, 씨발, 돈 아까워. 아. 어. 왜 샀지? <laughs> 아, 아. 뭐야, 왜 졌어? 아, 또 내 체력이 까진 건 아니야. 아, 보물이 저기 닿으면 안 되나? 일단 물을 먼저 흘려보내고. 아, 자, 물을 흘려보낼 필요가 없잖아. 어, 아, 물은 페이크였어. 정신 차려. 물은 중요한 게 아니야. 다른 모드가 해금됐다는데 메뉴로 가서 확인해봐. 어, 기다려봐. 가봐. 뭐 다른 건 더 재밌나? Treasure 모드.
김도님, 저는 왜 지금 광고 제거가 안 되나요?
이건 뭐지?
이게 뭐야? 아, 보물을 넣는 거야? 이러면 어떻게 되는데? 뭐야? 이제 난 뭘 해야 돼? 이걸 다 빼야 되나? 설마 뭐, 뭐 어쩌라는 거야? 무게를 채워야 된다고? 아, 아, 일단 shake it shake it을 해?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섞어야 돼. 아, 아니, 씨발, 그래도 노잼인 게 지금, 아, 아, 이게 바뀌지가 않아. 여전히 개노잼이야. 다음. 이건 뭐야? 타워 모드. 뭔데, 이거는? 이건 무슨 퍼즐이야? 뭔데? 이게, 아, 닥쳐. 닥치라고. 뭔데, 이게 뭔데? 아, 이게 뭐 떨어지면 안 돼?
언제 삭제하는지
아, 저 상자가 깨지면 안 되는 거야? 아, 씨발, 안 해. 개노잼이야. 자, 다음. 블락 모드. 음. 아, 이건 고블린을 죽이는 거야? 어. 아니야, 몰라. 나도 모르겠어. 어, 일단 죽이면 되는 거야? 오케이. 이건 좀 재밌는데? 이, 차라리 이게 낫다. 이건 뭐야? 저 보석을 먹어야 되는 것 같은데? 응? 이렇게 하면 먹어지는 사망. 광고를 보면 하트를 드려요. 안 해, 안 해, 안 해. 꺼져. 어. 아, 진짜 개, 개 씹노잼이야, 그냥. 아, 안 해, 안 해, 안 해. 꺼져. 아, 재밌었고요. 아, 네. 히어로 레스큐였습니다. 예. 아, 나, 나 열받아서 유튜브에 올릴 거야. 아니, 말리지 마. 그냥 올릴 거야. 이대로 올릴 거야. 어. <laughs>